저녁 시간에 아기 이유식을 만들고 있어요. 내일은 브로콜리를 맛보는 날입니다. 제발 잘 먹어줬으면 좋겠네요. 오트밀 쌀죽도 만들었어요. 한번 만들어 놓으면 3일이 든든합니다. 오랜만에 꽃 사러 왔어요. 꽃집 재오픈 아니고요. 동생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가족들과 함께 깜짝 이벤트를 준비 중이에요.
불편하지 않을까?
눈물 흘릴 준비 됐을까요?
어,
부케랑 생화 케이크까지 직접 준비합니다.
과자 없어?
동생이 오기 전에 얼른 끝내야 해요.
어?
지쳐 쓰러졌습니다.
과연 동생은 눈물을 흘릴 것인가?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감동받아라! 다음날 해 밝을 때 다같이 기념사진 남겼어요. 언니 같은 이모들 엄마랑
나오게 해달라고?
인생에 단 한 번뿐인 특별한 추억을 남겼습니다.
1번인데?
손이 늙었어, 둘이. 이제 그만.
남주기 아까운 내 동생, 제 절친한테 보내줍니다.
응, 하지 말고.
촬영이 뻘쭘하네요. 돌잔치 같죠?
평일 아침입니다.
아이고.
잠에서 깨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어요.
어쩌저저저저저.
잠에서 깨고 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아이고, 잘 자고 일어났어요? 응? 알지? 아빠한테 갈까?
저도 비몽사몽인 상태예요. 밤새 건조된 식기부터 정리한다. 내 손목은 포기한 지 오래이다. 엄마한테 착 붙어 있으면 기분이 좋아요.
알아서.
요즘 이유식 시작했는데 만드는 것도 번거롭지만 먹이는 건 더 어렵더라고요.
아,
잘 먹을 줄 알았는데
만든 게 맛있지?
어떻게 하면 이유식을 잘 먹일 수 있을까요? 요즘 최대 고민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식판째 먹으려고! 너무 맛있어!
이유식 먹인 후엔 더러워진 옷을 갈아입혀요.
물에다가 맛있게도 냠냠.
잇몸 마사지 겸 양치도 하고요.
치카치카 이를 닦아.
이유식을 몇 스푼 안 먹어서 바로 모유 수유를 합니다.
쭈쭈 맛있어요. 아이고, 그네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신나.
그리고 신나게 놀아요.
아이고, 이렇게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무섭죠? 아깝지만 맛만 본 이유식을 버린다.
아이고, 엄마가.
내일은 더 잘 먹어줄 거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깜찍이요. 깜찍.
하루에도 몇 번씩 돌아가는 세탁기이다. 아기가 생긴 뒤로 확실히 세탁기가 쉴 틈이 없네요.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스스로 성장하는 모습이 기특하고 신기하다.
너 손 빨고 있지, 우리 애기. 아? 우리 애기 손 빨고 있지?
아토피, 태열, 침독, 이앓이, 감기랑 싸우고 뒤집고 되짚고 이유식 적응하고
응. 씻고 씻고 맛보고 즐기고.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이가 나려고 해요. 엄마, 이가 너무 아파요.
험난한 시기를 씩씩하게 잘 견디고 있습니다.
아, 이가 너무 아파요.
대견해요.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신나게 놀고 골아 떨어졌어요.
성공이다. 오전 자유시간이 시작됐어요. 1시간 동안 이 시간을 알차게 즐겨야 해요. 후다닥 오전 간식을 준비한다. 코스트코에서 파는 미니 파운드입니다. 애착 공간에 착석합니다. 일어나서 눈 떴을 때 엄마가 있으면 기분 최고. 옆에 엄마가 안 보이면 서럽게 운다. 집에 있던 목살로 대충 제육볶음을 만들어 놓아요. 제가 안 보이면 울어요. 밥 차리랴 애기들 보랴 바쁩니다. 우리 애기도 바쁘네요. 밥 먹을 때가 왔어요. 2시간 깬 뒤에 1시간 반 낮잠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밥 먹을 수 있는 시간이에요. 깨기 전에 재빨리 차려서 뱃속에 넣어야 합니다. 마음이 급하네요. 대충 만든 제육볶음. 오늘 점심은 안 끊기고 먹기 성공이다. 아직 더 자는 것 같으니까 바닥도 좀 닦을까요? 깜짝아. 일어나면 산책 나가려고 옷 갈아입었어요. 자유시간이 끝났네요.
우리 애기 일어났어요. 쭈쭈. 엄마 찾았어요.
카메라를 신기하게 쳐다보더라고요. 살려줘. 여러분도 먹히고 싶지 않으면 누르세요. 이번엔 갇혔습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자는 모습을 보면 제가 움직일 수가 없어요.
더 추워지면 산책도 못하겠죠?
엄마, 도경이 떡볶이 사주세요. 도경아, 엄마가 맛있는 떡볶 사줄게. 응, 기다려봐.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찾았다.
도경이 떡볶.
온 김에 마트 쇼핑을 한다. 요새 초록마을에서 완제품 찌개를 사다 먹는데 가격도 맛도 괜찮아서 추천합니다. 이번엔 육개장을 먹어볼게요. 동그랑땡도 추천합니다. 남편이 좋아하는 식혜도 구입한다. 신세계를 발견했어요.
도경아, 다음에 여기서 생선도 먹자.
이유식 큐브가 여기 다 있네요.
찌기만 하면 되고.
전부 국내산 재료들이라 안심되고요. 생선은 손질하기 어려워서 잘 이용할 것 같아요.
가진 게 다 있어.
집에 가겠습니다.
할게요, 우리 예쁜 아기는.
오자마자 떡뻥을 먹을 준비합니다.
그땐 처음 먹어보는 맛있는 맛인데. 우리 떡볶, 우리 떡볶. 이거 먹어봐요.
역시 쥐어주니까 바로 입에 넣죠.
바로 이거야?
이게 무슨 맛이죠? 너무 잘 먹네요. 요즘 맨발 걷기에 빠졌어요. 연수구 선학동에 있는 황토길입니다. 발에 착 감기는 시원한 황토 느낌이 너무 좋아요. 화창한 가을이다. 동네 공원에 산책 왔어요.
뭐야. 맞아. 그늘져서 좋아.
송도 해돋이 공원입니다. 오늘도 맨발 걸으러 왔습니다. 출발지에 신발장과 발 씻는 공간이 있어요. 흙길은 진흙길보다는 조금 따가워요.
오늘은 좀, 아! 따갑네. <laughs> 아!
그래도 두세 번 걷다 보면 적응되더라고요.
도경아, 엄마 아빠랑 건강을 위해서 맨발 걷기 하러 와요. 맨발 기기 어때요? <laughs>
아기에게 건강한 습관을 배우게 하려고 맨발 걷기를 하게 됐는데 너무 상쾌합니다.
애기, 맨발 걷고 싶은 애기다.
여러분도 답답한 신발과 양말을 벗어보세요.
안녕.